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집에서 좀 뒹굴뒹굴 놀다가 카페 다녀왔습니다. 카페에 가서 책을 한 두 권 정도 가져가서 읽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기 신뢰라는 제목의 책이었고, 그 자기 신뢰라는 단어는 영어 단어를 번역한 건데 원래는 self-reliance라는 단어였어요. 그래서 이 reliance라는 단어를 뜻을 좀 뜯어보다가 뭐 책도 읽고 그렇게 하다가 챗GPT 그리고 Claude AI랑 좀 얘기를 했습니다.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그 self-reliance라는 개념에서 더 확장해가지고 아, 내가 이제 2025년을 살면서 추구해야 될 가치들, 그 self-reliance, 자기 신뢰라는 자기 신뢰 또는 자기 의존이라는 개념과 더불어서 내가 추구하고 살아야 될 가치들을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AI 언어 모델들, ChatGPT 그리고 Gemini도 있는데 Gemini는 오늘 안 썼고 Grok 그리고 Claude까지 총 3개를 사용해 갖고 제가 추구해야 될 가치를 10개씩 뽑았는데 이게 모델 세 가지한테 부탁하니까 결과가 조금씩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럼 이거를 또 합쳐서 그러면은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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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거기 중에선 중복되는 것도 있고, 근데 그 10개, 10개, 10개를 합쳐가지고 20개만 추려달라. 그렇게 해서 또 뽑아냈습니다. 네, 그렇게 저의 앞에는 제가 오늘 뽑아낸 20가지 가치들이 있고 이 가치들을 하나씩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남은 2025년 6월부터 12월까지 총 7개월을 살아가면서 실천하려고 노력할 것이고요. 가치를 우선은 20가지를 쭉 얘기하고 그거에 관련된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첫 번째는 intellectual honesty입니다. 번역하면은 지적 정직성이라는 단어고 제가 옆에 이제 화면을 좀 보면서 할게요.
그래서 intellectual honesty, 그래서 설명도 나와 있는데 참고로 이 리스트는 GPT, Grok 그리고 Claude를 다 쓴 거고 최종적으로는 GPT 4o 모델을 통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일단 지적 정직성이라는 개념은 자기 기만 없이 진실을 보려는 태도라고 합니다. 내면 성찰과 비판적 사고의 전제 조건이다. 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가치로 나왔는데 정직성, 정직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짓 없이 솔직하게, 정직하게 생각을 하자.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 기만 없이, 그러니까 저 자신을 속이지 않고 진실을 보겠다는 거죠. 그게 제가 추구해야 될 제1 원칙입니다. 이게 돼야지 내면 성찰이 가능하고 이게 돼야지 비판적 사고도 정확하게 할 수 있죠. 자기 기만을 하고 나를 속이고 하면은 절대 건강한 내면 성찰도 또 건강한 비판적 사고도 불가능하겠죠. 네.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누구처럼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사람들 속이고 사람들 듣기 좋은 말만 하는 누구처럼 자기 기만을 해서는 불가능하겠죠. 두 번째입니다. Philosophical inquiry. 예. 이거는 GPT나 Grok한테 물어볼 때는 안 나오던 키워드인데 아마 Claude에서 나온 것 같아요. 자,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나는 어떤 무슨 일을, 어떤 일을 왜 하는가를 끊임없이 묻는 사고 습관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걸 통해서 방향을 잃지 않게 한다라고 나와 있네요. Philosophical inquiry. 예. 나는 누구인가? 왜 하는가? 나는 이 일을 왜 하는가? 사실 이거는 제가 그동안에도 아주 많이 했던 생각이고 아주 많이 했던 접근인데 이거를 GPT는 Philosophical Inquiry라고 정의했습니다. 이게 두 번째였고요. 세 번째는 드디어 나옵니다. Self-reliance. 이거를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자기 기준의 내면화라고 하네요. 이거를 사실 오늘 책을 읽으면서 주의 깊게 찾아봤던 개념인데 일단 한국어 책은 자기 신뢰라는 제목으로 번역되어 있고 원작자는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는 작가입니다. 미국의 정치 철학가, 미국의 철학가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자기 신뢰라는 번역보다는 자기 의존, 아니면 자존, 자존? 자립, 자립 내지는 자기 의존이라는 표현이 더 좋다고 AI들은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self-reliance는 어떤 뜻이냐면, 자, 외부 기준이 아니라 자기 내부의 자기 판단과 자기 내부의 직관을 스스로의 삶의 기준으로 삼는 자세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죠. 내가 어떤 행동을 함에 있어서, 내가 어떤 목표를 세우고 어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아닌 내 아이의 외부, 내 외부라 하면 뭐 여러 가지 있겠죠. 뭐 교육기관, 뭐 정치, 정치가들, 아니면은 뭐 롤 모델들, 주변의 친구들, 가족들, 아니면 뭐 유명 인사들, 이런 내 외부에서 내 인생의 기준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내 내부에서 내 인생의 기준을 찾아야 한다라는 개념이 바로 self-reliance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는 미국의 사상가가 저술한 책 Self-Reliance라는 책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은, 이거 책을 읽을 때 저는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이게 제가 실제로 GPT한테 물어본 내용이기도 한데, 사람마다 이제 내부 기준이 있을 텐데, 뭐 인생 어떻게 살아야겠다, 그런데 그 내부 기준이라는 게 정말 내부 기준일까? 그러니까 나의 내부 기준이라는 게 순수하게 내부 기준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분명 우리 각자에게는 내부 기준이 있을 텐데 이 내부 기준이 만들어져 온 과정을 보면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무언가를 보고 듣고 또 배우고 경험하고 그런 과정이 있었을 텐데, 그런 재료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준이 생기게 되는, 형성되는 그 재료들은 우리의 외부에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도 그런 역설, 사람이 자기 기준을 토대로 살아야 하지만 그 자기 기준이라는 것은 자기 외부의 어떤 재료들을 가지고 만들어진다라는 역설이 실제로 이 Self-Reliance라는 책을 저술한 랄프 왈도 에머슨 스스로도 인지하고 있던 어떤 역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재밌는 문제의식이었고, 그래서 결국에 제가 얻은 답은 뭐였냐면, 100% 순수한 자기 내면의 기준이라는 것은 사실 있을 수 없다.
우리가 살면서 형성되는 우리의 내면의 기준은 사실 우리의 외부에 있는 어떤 재료들을 가지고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선택하는 그런 과정에 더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 선택을 우리 스스로 해본다. 우리의 이 주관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스스로 해본다 하는 그 과정에 의미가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막 더 들어갈 수 있었어요. 더 들어가면, 더 깊게 들어가면은 그럼 우리가 우리 생각이라고 생각하는 이 생각조차 진짜 우리 생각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질문도 했었고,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와, 맞다. 사실은 우리 스스로 내 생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내 생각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는 외부의 개입이 있을 수 있고 우리 외부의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100% 순수한 내 생각이라는 것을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 의식에도 또 공감을 하더라고요. 이 GPT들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세 번째 가치 책이었고, 네 번째는 이것도 GPT나 Grok이랑 얘기할 때 못 봤던 것 같은데, 네, solitary practice라는 개념이 있어요. Solitary practice. Solitary라는 거는 이제 뭔가 솔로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혼자 있는 거, 혼자 있는 시간. 그래서 고독이라고 합니다. 고독의 연습이라고 하는데 무슨 뜻이냐면 외부 소음 없이, 그러니까 외부의 어떤 의견, 외부의 어떤 정보 그런 거 없이 오직 스스로와 마주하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신뢰를 키우는 실천적인 토대가 된다라고 하는데, 네. 그러니까 이제 세 번째로 self-reliance라는 가치를 따르기로 했으면 그 다음은 solitary practice. 그러니까 내 주변의 어떤 외부의 그런 소음 없이, 그런 이야기 없이, 그런 의견 없이 나 스스로 생각하고 나 스스로 판단해보고 나 스스로 의사결정해보는 연습이 꼭 필요하다. 그래서 solitary practice라는 고독의 연습이라는 가치가 네 번째 가치로 정리됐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게 다섯 번째 critical thinking이에요. 비판적 사고라고 많이들 얘기하죠. 그래서 요거는 정보, 가치, 권위에 휘둘리지 않고 본질을 통찰하는 힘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Critical thinking 중요하다. Critical thinking 중요하다. 비판적 사고 중요하다. 뭐 왜? 라고 묻거나 어째서? 라고 묻거나 어떻게? 라고 묻는 거. 그러니까 그냥 어떤 의견이나 어떤 정보를 있는 그대로 너무 받아들이지 않고 한 번씩 물어보는 거죠. 진짜야? 뭐 근거가 뭐야? 그거 정확해? 이런 따져 묻는, 이성을 사용해서 따져 묻는 생각. 이게 바로 critical thinking이고 이게 다섯 번째 가치라고 GPT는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를 보면은 이게 흐름이 있어요. 일단 제가 정리할 때 이제 요청했던 기준은 뭐였냐면 이 내가 추구해야 될 20가지 가치를 정리할 때 가장 근원이 되는 것부터, 가장 토대가 되는 것부터 1번으로 해갖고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numbering 해달라 했고 그래서 이 AI 모델들이 정리를 했던 기준은 맨 먼저 순서가 되는 1순위, 2순위 애들은 이 한 개인의 철학적 토대가 되는 개념들이 먼저 옵니다. 네. 그리고 요거를 이제 얘네들이 이름 붙인 게 뭐 본질 탐구라고 해요. 그리고 자기 정비, 뭐 현실 전개, 지속 확장, 가치 수호 이런 이름들 붙였는데 그래서 아마 1번, 2번까지는 요 철학적 토대가 되는 핵심 가치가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는 게 내면 훈련, 아까 말했던 3번 self-reliance하고 solitary practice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오는 게 실천과 성장입니다. 그게 critical thinking 그리고 self-reflection, 뭐 agency 이런 게 있겠고 그리고 뭐 integrity도 있습니다. 사실 20가지나 제가 요청했기 때문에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내면 훈련에 들어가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마 8번까지 되는 것 같은데 8번. 그래서 지금 제가 한 5번까지 얘기했는데 영상이 좀 길어지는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또 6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나왔던 개념부터 다시 정리를 하면은 첫 번째 intellectual honesty, 지적 정직성. 두 번째 philosophical inquiry, 철학적 탐구 정신. 세 번째 self-reliance, 자기 기준의 내면화. 네 번째 solitary practice, 고독의 연습. 다섯 번째 critical thinking, 비판적 사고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출한 20개의 가치들을 일단 이 영상의 본문 내용에다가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이 가치 리스트를 뭐 있는 그대로 그냥 가져다가 쓰시는 거는 별 도움이 안 되실 거예요. 물론 뭐 좋은, 물론 GPT나 AI 모델들이 좋은 가치들만 넣어놨을 텐데 제일 중요한 건 본인에게도 도움이 돼야 되고 또 본인의 어떤 경험과 본인의 생각, 본인의 가치관에 어울리는 가치들을 뽑는 게 중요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여러분 스스로의 어떤 사색을 통해서 여러분만의 리스트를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6번부터 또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